자, 여기에서 이제 트바합시다. 노래 끝나고 간다 했잖아요. <laughs> 저기요, 이제 좀 가세요는 뭐야? 아쉬워라고! 더, 더 아쉬워라고! 아쉽지 않냐고! 내가 가는 건데! 더 붙잡아보라고! 아쉽지 않냐고! 아쉬운 거를 더 표출하라고! 잘 가시고? 이 자식들이 아쉽지가 않냐고! 그냥 간다는데 보내버리면 어떡하냐고! 아, 들어가세요? 아니, 이것들이 노래 끝나고 간다 했는데 벌써 보내려고 하고 있어! 아직 안 간다고! 나 방송 연장해버리, 나, 나, 니네 못 자? 못 자, 못 자. 아, 방송 연장해? 아, 몰라, 들어 누워. 안 해, 안 해. 나 방종 안 해. 노래가 되게 기네? 잠깐만! 아, 잠깐만, 잠깐만. 저기요! 내가 안 아쉬워? 너 빨리 노래가 끝나길 바라는 눈치다? 아니, 이 사람들 오히려 끝나길 바라는 거 아니야? 이 자식들, 이 자식들 내가 빨리 끝냈으면 좋겠는 거야? 내가 방금은 귀엽다면서, 방금은 귀엽다고 했으면서, 이젠, 이젠 아닌 거야? 이, 이젠 별론 거야? 마음이 변한 거야? 왜? 왜 그새 마음이 변한 거야? 왜 겁나 아쉬워하잖아. 아니, 아련하게 till the end 하고 끝낼라 했는데, 아, 노래가 기네. 아니, 아쉽지 않은 거냐고. 서반 왜 벌써 치냐고. 그래서 언제 가신다고요? 나 진짜 갈 거야. 진짜 갈 거야. 안녕. 안녕. 트바. 뭐야, 진짜 보내잖아. 왜 바지가랭이를 안 잡냐고. <laughs> 안녕. 진짜 갈게요. 진짜 갈 거임. 안녕. 트바. 아니에요, 서랑님. 저 잘 때까지만 <laughs> 방송해주세요. 아, 아, 정말 아쉽네. 아유, 붙잡고 싶은 마음 알겠지만, 저도 이제 방종해야 돼서, 음, 미안해요. 안 가고 싶었는데, 아, 이렇게 붙잡으셔도 감사하지만, <laughs> 감사하지만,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 트바, 트바. 아, <laughs> 약간 이거 이 영상도 보고 이 영상도 보고 이것도 보고 약간 그런 거? 약간 유튜버적인 그런 거? 영상 추천?